고린도전서 칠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오늘은 이제 가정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의 제목이 가족의 착각이란 제목의 책인데요. 우리나라 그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이 쓰신 책인데 제가 목차가 좀 흥미로워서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반적인 가족에 대한 착각을 이렇게 요약을 하셨더라고요. 첫째는 자식은 내 것이라는 착각을 한답니다. 우리는 그 정도는 좀 안 할 수 있겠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 자녀는 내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소유죠. 우리는 그건 최소한 지키지는 못해도 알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부부는 하나라는 착각을 한답니다. 음, 그 부부는 하나라는 건 성경적인 표현이긴 한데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세부 사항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좀 착각하고 산다는 거죠. 뭐냐 하면 음, 생각도 또 취향도 뭔가 결정도 똑같아야 돼 라고 하면서 거기까지 뭐 그럴듯한데 중요한 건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내 뜻대로 해야 돼. 나 따라와야 돼. 내 말 들어야 돼. 이제 이게 잘못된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여기에 좀 주요, 음, 주목했는데요. 부모는 어른이라고 하는 착각을 가진답니다. 부모는 어른이 돼야 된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부모는 자녀를 대할 때에 무조건 주고 용납하고 품어주고 그래서 용돈도 주고 돈도 주고 애도 돌봐주고 유산도 주고 집도 주고 그러면서도 항상 방글방글 웃어야 되고 불쾌하면 안 되고 관대하게 품어주는 어른이어야 된다.
그것도 착각인 거죠. 네, 부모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부모도 약점이 있고 부모도 또한 돌봄 받아야 되는, 자기 자신을 돌봐야 되는 또 하나의 객체죠. 그냥 어떤 자식들은 너무 이기적이지 않습니까? 자기는 독립한다고 하고 부모한테는 다 받아내야 된다고 하면 이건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착각에 저는 하나를 더, 더 하고 싶은데요. 우리는 가정이라고 하는 하나의 개념을 내 상식과 내 생각으로 이렇게 정형화된 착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은 이래야 돼 라고 생각하는 자기 자신의 생각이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건 참 다양한데 우리는 단 한 가지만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사회 이십 세기까지는 이런 얘기 많이 했죠. 지금은 적령기라는 말 잘 안 쓰는데요. 어, 소위 말해 진학, 취업, 결혼, 출산, 집에 대한 소유, 둘째 출산, 학원, 진학, 취업, 결혼, 출산, 손주까지. 어떤 이것이 하나의 인생에 당연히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래프인 것처럼, 그리고 거기에 나름의 나이를 넣어서 이거를 이루면 성공, 못 이루면 실패, 그리고 이걸 가지고 비교하고 끝없이 평생 동안 자식 자랑의 필수 사 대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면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 하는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제일 많은 형태의 가족은 일 인 가구입니다. 일 인 가구는 몇 명이나 되느냐? 팔백만 명이나 됩니다. 일 인 가구니까 팔백만 가구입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숫자가 여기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절대 다수죠. 가장 많습니다. 이 인 가구, 사 인 가구 넘어선 지가 오래됩니다. 앞으로 더 늘어난다 그러죠. 그런데 이 일 인 가구를 한번 조사해 봤더니 그냥 기억하기 쉽게 단순하게 얘기하면 절반은 미혼 가구입니다. 나머지 반은 기혼 가구인데요. 결혼을 과거에 했든지 아니면 지금은 다른 형태로 살든지 이게 반반 정도 돼요. 자, 그러면 미혼의 일 인 가구 되게 젊겠죠. 나이가 상대적으로 좀 젊습니다. 기혼의 일 인 가구. 우리 교회도 그런 권사님들 많으시죠. 과거에 어느 시점에 분명히 결혼을 했었지만 사별이나 혹은 별거나 아니면 이혼이나 여러 가지 기타 이유로 혼자 사시는 분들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습니다. 자, 이런 가구들에 대해 우리는 부정하거나 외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많은 형태니까요. 그래서 오늘의 설교는 제가 사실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상식이나 내 생각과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내 생각엔 요게 정답인 것 같은데 성경은 조금 다른 이야기의 본문들도 얼마든지 있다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일 인 가구의 삶은 우리가 볼 때는 좀 오해가 있는데요. 일 인 가구는 절대로 잘못되어 있거나 부족하거나 미완의 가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혼자도 평생 살 수 있고요. 얼마든지 하나의 독립된 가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또 하나의 보고서를 봤는데요. 제 또래의 일 인 가구, 일 인 가구 결혼하지 않은 분들을 대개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하죠. 미혼 아니면 비혼. 결혼을 아직 안 한 미혼과 결혼을 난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비혼들이 있습니다. 아마 두 개 다 썩 마음이 내키지는 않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도 결혼해야지. 되게 이런 음, 설득을 한다고 그러죠. 네가 아직 건강하니까 젊으니까 그러지. 나이 들고 병 들어봐. 외로우면 제일 서러워. 혼자 사는 행복만 있는 게 아니라 함께 사는 행복이 더 커. 자녀를 낳아서 키우는 게 얼마나 위대하고 가장 만족스러운데 그걸 거부하려고 그래? 너 참 이기적이구나. 왜 결혼 안 하려고 그래? 결혼 부정하는 너는 성경적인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야. 뭐 이런 내용이죠. 창세기에 나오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애를 낳아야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여기에 네가 반기를 들 것이냐. 뭐 이런 질문들 앞에 정말 일 인 가구의 미혼 일 인 가구, 비혼 일 인 가구의 분들은 어렵죠. 참 힘듭니다. 그 보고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만족할 때가 있대요. 즉 자유로움을 느낄 때랍니다. 어디든 갈 수 있고 오십이 넘었는데도 양육이나 자녀 걱정 없이 여행 다니고 특히 취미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일 인 가구의 직장인들은 대개 취미가 많고 본인의 생활에 만족할 만한 자기만의 세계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더라고요. 건강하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편한 것도 있답니다. 사십, 오십 대 일 인 가구, 자발적 일 인 가구의 분들은 언제나 자기 가장 가까운 가족들, 대개 고령의 부모님들, 형제들이 되겠죠. 여기에 끊임없이 나는 외롭지 않고 괜찮아 라고 하는 걸 확인시켜줘야 된대요. 나 잘 살고 있어 하는 것을 계속해서 증명해야 되는 부담과 어려움이 있답니다. 아, 제가 그 표현을 보면서 아, 이렇구나. 내가 좀 생각하지 못했던 면이 있으시구나. 혼자 살아도 괜찮은데 이것이 괜찮다고 하는 걸 계속 증명해야 된다는 건 얼마나 힘들고 부담스러울까. 그래서 반려동물도 많이 키우신다고 그러죠. 그래서 고양이 집사들도 많으시고 또 강아지를 키우고 함께 교감하시고 식물 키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좋은 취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칠 장은 바로 이런 측면에서 시각에서 볼 때에 사실 쉽지 않은, 그러면서도 난해해 보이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가정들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미혼 가정이고요. 두 번째는 이혼 가정입니다. 또 세 번째는 불신자와의 결혼한 가정이고요. 그 외에도 종과 주인, 이방인과 유대인의 가정들까지 총망라해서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어디에도 잘 나오지 않는 구절들이 이 고린도전서 칠 장에는 가득한데요. 그런 면에서 아, 바울이 목회를 하며 교회 안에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과 상황에 대해 적용하는 용기를 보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결혼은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미혼과 비혼에 대해 아마 여러분들은 개인적인 의견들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은 놀랍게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삼십팔 절 보시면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결혼하는 자도 아니하는 자는, 놀랍죠? 여러분, 이것을 맥락을 고려해서 읽는다 할지라도 이 의미입니다. 결혼하는 것 잘한 거야. 그런데 우리는 왠지 여기에 숨겨져 있는 다른 의미가 있을 것처럼 생각하죠. 그래야 여러분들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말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본인의 생각은 여기에 더 이상 붙일 것도 뺄 것도 없습니다. 이게 다예요. 결혼했네? 결혼한 사람 잘했다. 그런데 결혼 안 했어? 더 잘했어. 놀랍죠? 우리가 읽은 팔 절을 다시 돌아가 볼까요? 팔 절에 보시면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결혼 안 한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결혼 안 했어? 그냥 지내. 나도 그래 라고 바울이 얘기해요. 여러분, 결혼에 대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관이 꼭 성경과 일치하지 않음을 저는 여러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결혼에 대한 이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다분히 나의 경험과 우리 시대와 유교적인 영향과 내 주변 사람들의 생각에 큰 영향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결혼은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 너무도 놀라운 안 하는 게 더 좋아 라고까지 말씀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물론 여기에 이 단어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독신의 은사. 저는 이 독신의 은사라는 말을 처음 듣고 열두 살 때부터 고민했습니다. 저에게 그런 성향이 있다는 뜻이 아니고요. 아무리 봐도 독신의 은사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 없는데, 그리고 성경 어디에도 독신의 은사라고 하는 다른 말이 나온 적이 없는데 왜 여기만 나올까? 왜 바울은 이것을 은사라고 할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주변에 독신의 은사가 과연 존재하던가요? 이것에 대한 오해가 바로 동성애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타고난 성과 달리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동성애적 성향이 바로 이거다라고 주장하는 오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독신의 은사는 그런 게 아니죠. 오늘 칠 장 전체를 보시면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육체의 정욕에 빠질 것 같으면 결혼하라라는 거예요. 어, 뭐 또 그런 이유 하나 가지고 결혼을 하나? 결혼은 뭔가 사랑, 고결함, 뭔가 더 큰 성장, 뭔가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크게 보면 죄 짓지 않으려고 결혼한다는 뜻이에요. 아, 이럴 수 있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결혼에 대한 가치가 너무 폄훼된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말의 전체적인 의미는요, 사실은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교회 안에 성도들을 대하는 바울의 방식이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즉, 하나의 원칙만 가지고 대하는 것, 하나의 원칙만 가지고 사람들에게 적용하는 것은 좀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것이죠. 이래야만 돼 라고 하는 것. 여기에 바울은 하나를 더 붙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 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이것을 팔 절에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구 절에, 구 절 이하에 보면 나와 아, 칠 절에 보시면 그 윗 구절이죠. 칠 절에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또 다른 단어로 각자의 부르심이라고도 말합니다. 아, 가족을 이루는 일 인 가구나 이 인 가구나 삼 인 가구나 혹은 여러 사람이 모여 사는 삼 대 가구나 그 형태가 중요하지 않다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어요. 만약 바울이 지금 이 시대의 고린도전서를 썼다면 저는 반드시 일 인 가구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 인 가구가 겪고 있는 고민과 여기에 대한 어려움, 원가구를 대하는 태도와 상황에 대한 고민, 여기에 대해 아마 분명히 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요.
바울은 두 사람이 결혼해서 남자와 여자가 신랑과 신부가 만나 결혼하는 것 참 복된 일이고 그들에게 자녀를 낳는 것은 더 없는 축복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복된 인생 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통계에서 얘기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일 인 가구 중에요, 기혼자들 중에는 자녀가 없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법적 일 인 가구보다는 실제적 일 인 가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직장 때문에, 원거리 통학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따로따로 살고 있는 일 인 가구들에게 자녀가 없는 경우들도 참 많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거나 인생에 큰 불행한 시기를 산다고 볼 수 없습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인생의 가치가 있는데요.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는가? 바울은 왜 이렇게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하다못해 이혼한 사람들에게까지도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이혼이 잘못됐어, 이혼하면 큰일 나, 이혼 얘기를 절대로 하지 않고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이혼했으면 재혼하지 말고 살아. 이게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왜 재혼하지 않느냐 하면 환란이 임박했기 때문에 예수님 곧 오시는데 뭘 결혼을 또 해? 안 해도 돼. 그런데 하고 싶어? 그러면 삼십구 절 그럼 재혼해. 이혼에 대한 심판이나 징계가 아니라 두 번째 결혼에 대한 선택권을 허락함으로 바울은 더 많은 가정들을 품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신약의 복음이 우리에게 주고 있고 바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귀한 가르침이라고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요, 여러분들 기억에는 아, 이혼해도 되는구나, 할렐루야, 아이고 재혼해도 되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어려운 게요, 이 고린도전서 칠 장의 내용이 정말로 지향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즉 가족의 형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혼자 살든 둘이 살든 넷이 살든 정말로 중요한 가치는 거룩함에 있다는 거예요. 거룩함. 그 거룩함의 가치가 우리 가정 안에 있느냐 없느냐가 형태보다 훨씬 중요하고, 그리고 이 거룩함의 가치를 가지고 해석하면 어떠한 어려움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다고 바울이 설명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불신자 배우자입니다. 이 불신자 배우자라고 하는 건 아주 이례적인 거예요. 바울의 시대에 부부가 종교가 다르다 있을 수 없습니다. 바울의 시대에 서로 신앙의 고백이 다른 사람은 그 사례를 찾아보기가 좀 어려운 아주 특수한 사례예요. 그런데 이러한 불신자 배우자를 그가 남편이 되었건 아내가 되었건 그 불신자 배우자를 뭐라고 바울은 해석하느냐 하면 그 사람을 전도할 기회가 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거룩한 일이야.
놀랍죠? 불신자랑은 같이 하지, 대화도 하지 마, 결혼도 안 돼. 이게 아니라 물론 당연히 신자끼리 결혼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하지요. 훨씬 더 권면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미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만 예수 믿고 불신자인데 어떡합니까? 이미 불신자와 결혼한 상태를 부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 바울의 해석은 징계나 부정성이 아니라 전도할 수 있어. 전도하면 그게 거룩해지는 것이야, 정결해지는 것이야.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전도하는 것은 너무도 귀한 일입니다. 우리의 가족이 무엇으로 평가하고 무엇으로 스스로가 인정할 것인가? 거룩함으로 인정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에는 일 인 가구라 해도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 일 인 가구가 거룩해져야 합니다. 일 인 가구는 상대적으로 자유함이 있다고 그러죠. 자기 시간의 자유함. 그래서 사십, 오십 일 인 가구자들은 자녀 양육이나 혹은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훨씬 더 자유롭고 시간 운용에 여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취미도 많으시더라고요. 식물도 잘 키우시고요. 그런데 어려움도 있다고 하죠. 바로 다른 사람, 또래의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결국은 자녀 이야기에 대화가 막히게 되고요. 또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양가적인 가치가 있는데요. 자유로움과 동시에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자유롭지만 사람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거죠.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나면 누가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 그때부터 일 인 가구의 두려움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이 혼자 있을 때 낯선 사람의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두렵다는 게 솔직한 일 인 가구들의 고백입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러한 두려움과 외로움은 여럿이 살다고 해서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여럿이 살아도 존재하는 어려움과 문제들은 여전히 존재하죠. 그래서 이렇게도 얘기하더라고요. 가족은 힘도 되지만 짐도 된다. 누군가에겐 가족의 격려가 힘이 되지만 누군가는 그 가족의 존재가 짐이 될 때가 있는 거죠. 여기서 조금 자유로워 보이는 그 일 인 가구에게 저는 이렇게 권면해드리고 싶습니다. 거룩한 삶을 사셔야 됩니다. 결혼하지 않더라도 거룩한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선용되는 자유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특별히 성적인 자유를 절제해야 됩니다. 성적인 자유를 마음대로 누려도 되는 게 일 인 가구에게 주어진 기독교적 관점에서의 자유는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가 참 무서운 게요. 자본주의는 이 성적 타락도 돈 많은 사람에겐 좀 관대한 것 같더라고요. 외국인들이니까 실명해도 조금 자유로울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탐 크루즈, 재키찬, 성룡. 여러분, 이 세 사람의 공통점 뭘까요? 세 번 이상 이혼했고 열 명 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혼외자가 있습니다. 뭐 이미 다 공개된 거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의 평가는 너무 관대한 것 같아요. 너무 관대한 것 같아요. 내가 아는 사람의 불륜에 대해서는 그렇게도 부정적이면서 돈 많은 사람, 유명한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의 불륜과 성적인 것에 대해서는 참 관대한 것, 자본주의의 다른 얼굴이라고 저는 봅니다. 혼자 살아도 부부로 살아도 우리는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무 안에는 결국 거룩한 삶은 다름 아닌 예수님을 향한 인생이 돼야 되는 것이죠. 저는 이걸 위해서 가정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라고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가정 안에 내가 예수님보다 더 높아져 있는 것 무엇인가 돌보시기 바랍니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돈을 그렇게 숭상한다면 여러분, 돈과 예수님 같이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더 높아야 됩니다. 돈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 게으르게 하기도 하고 나의 가치관이 거기에 매몰될 때도 있습니다. 성도 마찬가지예요. 성적인 것이 가정 안에 우상으로 자리 잡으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자녀가 우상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소중하고 귀하지만 자녀가 너무 중요해서 때로는 복음의 가치와 바꾸거나 복음의 가치를 뒤로 미룰 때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안 됩니다. 우상을 내려놓고 거룩하게 만드는 것, 우리 기혼자들이 해야 될 일이고, 내 삶의 언행의 일부와 전체의 삶의 시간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하고 정결함으로 드리는 것, 일 인 가구가 마땅히 지켜야 할 일일 것입니다. 가족의 형태보다 어떤 형태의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 가족이 지향하고 있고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이 훨씬 중요할진대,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다양한 가정을 함께 품고 그리고 믿음으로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두 분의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마치기를 원해요. 첫째는 제가 존경하는 한 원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단에 참 유명하신 분이세요. 가정사역 참 잘하신 분인데요. 이분은 가정에 대해 설교를 하실 때마다 언제나 이혼하지 말라고, 이혼하는 것들 큰일 난다고 하는 아주 강력한 설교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 목사님의 따님이 이혼을 하신 거예요.
뭐 웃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의 설교가 달라집니다. 이혼의 이자도 나오지 않습니다. 원칙은 명확합니다. 이혼 안 해야지요. 그러나 이혼이 존재해요. 이혼이 존재해요. 누구도 이혼하라고 하진 않아요. 그 개인의 아픔이고 고통입니다. 가족의 아픔이에요. 그런데 그 아픔을 주변에서 더 큰 상처 낼 필요 없다고 봅니다. 또 있어요. 원칙은 명확하지만 그 원칙을 적용할 때 남의 이야기라 생각하면 원칙을 공격적으로 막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이 내 아픔이라고 생각하면 두 번, 세 번 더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픔이 있다면 그것을 내 아픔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그런 일들 참 많은 것 같아요. 또 한 분의 권사님 말씀드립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심방을 갔던 그 교회에 가장 연세 많으신 권사님이었는데요. 이 권사님 천구백 년대 초반생이에요. 제가 심방 갔을 때 이미 구십이 넘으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찌나 똑똑하신지 그 시절에 이미 고등학교 나오셨고요. 어, 대학에 준하는 그 이 년제 대학에 준하는 고등교육에 입학까지 하셨던 정말 엘리트 중에 엘리트셨습니다. 자녀분들도 얼마나 똑똑하신지 다 잘 되셨더라고요. 그런데 원래 잘 된 자녀가 만나기가 좀 어렵잖아요. 다 해외에 사시고 또 자녀들도 연세가 많아서 은퇴하시고 칠십이 넘으신 분들이 되셨어요. 일 년 내내 아무도 찾아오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권사님이 얼마나 똑똑한지 가면은 신문을 보세요. 눈도 좋아가지고 안경도 안 끼고 신문을 보세요. 그런데 신문 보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이놈도 나쁜 놈, 저놈도 죽일 놈. 그냥 신문엔 다 죽일 블랙리스트만 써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사시는가? 뭐, 권사님 외롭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난 하나도 외롭지 않대. 내 집에 예수님이 함께 계셔서 외롭지가 않대요. 그래서 건넌방 가서 예수님하고 일본어로 얘기하시고 안방에서 영어로 얘기하시고 마루에서는 한국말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삼 개국어 얼마나 잘 쓰시는지 몰라요. 똑똑하고 기억력도 좋아서 잘 지적하세요. 옆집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맨날 만나기만 하면 이거 잘, 이거 잘못했다, 이거 문제다 하고 늘 지적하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틀린 말은 안 하세요. 제가 권사님 보면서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느끼는 거 하나 있습니다. 말 조심해야 되겠다. 아, 말 조심해야 되겠다. 평가하고 판단하는 말, 결국 자녀와의 관계도 멀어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멀어지는구나. 그리고 예수님 믿는다는 게 과연 무엇일까? 이웃을 품는 거다. 아, 나에게 원칙은 명확하지만 그 원칙에 좀 벗어났다고 해서 함부로 정죄하고 심판하고 원망하고 그러면 안 돼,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자식 그렇게 키우면 안 되고 배우자한테 그러면 안 되고 결혼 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평가하는 거, 아, 내가 입을 다물어야 되는 거구나. 정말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고린도전서 칠 장을 통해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니 남의 인생 가지고 너무 판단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지금 있는 그 상황에서, 지금 있는 그 상태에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도우라는 게 바울의 메시지구나 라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자식은 내 것이 아니죠. 가족에 대해 너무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바꿔낼 수 있는 사람 극히 드뭅니다. 나 자신도 못 바꾸는 남을 어떻게 바꾸겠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거룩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복을 주시고 함께하는 동행의 복을 주시고 또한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그 주님 앞에 믿음의 복을 누리는 모든 형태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